소속 정당을 떠나 이제는 원팀이라며 협치를 강조하던 구 대 종로구의회가 시작부터 삐거덕거립니다. 민주당 소속으로 구의원에 당선된 한 의원이 의장선거 출마를 위해 국민의힘으로 당적을 바꾼 일이 발단이었습니다.
의장 선출을 위한 본회의는 개회와 정회를 반복하다가 결국 국민의힘 의원들만 참석한 자리에서 라도균 의원을 의장으로 선출했습니다. 이주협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 칠 일 종로구의회 본회의장입니다. 몇몇의 민주당 지지자들이 회의장 입구를 가로막고 한 의원의 입장을 저지합니다.
의원 배지를 어떻게 달았어? 의원 배지, 의원님 배지를 어떻게 달았어? 의원 배지 빼, 빼, 빼! 의원님, 아니 개인적으로.
라도균 의원은 지난 팔 대 의회에 이어 연임에 성공한 재선 의원으로 같은 당 재선 의원인 정재호 의원과 함께 전반기 의장 후보로 거론됐습니다. 그런데 당내 투표에서 정재호 의원에게 밀리자 지난 사 일 탈당서를 제출하고 바로 다음 날인 오 일 국민의힘에 입당했습니다. 국민의힘 다섯 명에 민주당 여섯 명이었던 여소야대 국면에서 한순간에 여대야소로 바뀌어버린 겁니다. 이에 민주당 지지자들은 물론 동료 의원들까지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
한 번의 이야기도 없이 개인의 욕심 의장 당선을 위해 우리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하셨습니다. 또한 곧바로 국민의힘에 입당을 하셨습니다. 참으로 참담, 참으로 참담하고 어이가 없습니다.
또한 우리를 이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신 주민분들에게 떳떳하신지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정재호 의원은 라도균 의원을 향한 비판과 함께 국민의힘을 향해서도 정치적인 야합이라며 라 의원의 입장을 취소할 것을 요구했습니다.
그게 유월 이십이 일 의장을 하려고 그러는데 본인하고 정치적 야합으로 의장 출마를 위해 당을 버린 의원이나 그것을 알고도 입당을 받아준 국민의힘에 대해 저희 민주당 소속 의원들 역시 결코 용납할 수 없습니다.
정재호 의원의 발언 직후 여봉무 임시의장은 정회를 선언하고 민주당 의원들과 함께 회의장을 빠져나갔습니다. 발언 기회조차 얻지 못한 채 일방적으로 정회를 당한 국민의힘 의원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합니다.
어, 누구하고 합의를 해야 돼요?
임시의장님께서 다시 개의하셔야 됩니다.
임시의장하고 한번 상의를 해보세요.
예, 속개를 다시 하셔야 됩니다.
어, 속개를 하게. 안 한대. 아, 안 해? 내가 아침에도 만났어요. 만났는데 안 하겠다는데 자기는 도저히 이거 그러니까 우리 그러면 언제까지 이거를 정회를 언제까지 기다리는 거야?
안 하겠대? 네.
의장 선출을 위한 본회의는 개회와 정회를 반복하다가 열 시간 만에 여봉무 임시의장이 사퇴를 선언했습니다. 그러자 국민의힘 의원들은 팔 일 오전 공공시경 단독으로 본회의를 새로 열어 라도균 의원을 의장으로 선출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.